면역력 높이는 생활습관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법.
여러분, 건강한 삶은 강한 면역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자연 방패인 면역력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 특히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 수면이 면역력의 열쇠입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깊은 잠, 그게 바로 면역력의 기본이에요. 서울아산병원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은 백혈구의 활동을 증가시켜 감염 예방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잘 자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 줄이고 커튼은 살짝 닫아주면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돼요. 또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삼. 스트레스가 면역력을 떨어뜨린다고요? 그렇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다 분비되면 면역세포의 기능이 약해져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어요. 사. 스트레스 줄이는 간단한 방법. 산책하며 햇볕 쬐기, 친구들과 대화하기, 명상이나 심호흡도 정말 좋아요. 이런 소소한 습관들이 뇌를 편안하게 만들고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의학적 근거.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자료에 따르면 수면 부족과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 기능을 저하시켜 각종 질병 발생률을 높인다고 해요. 즉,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만 잘해도 감기부터 암까지 예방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잘 자고 마음을 편히 가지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강해져요. 오늘부터 나를 위한 작은 습관 함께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면역력 제가 응원합니다.